여당이 검찰청 해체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3개월 이내 법안 통과 처리를 목표한다고 합니다. 2025년 6월 11일 더불어 민주당 장경태, 민형배, 김용민 등 의원들이 국회 소통관에서 검찰청을 폐지하고 공소청 및 중대범죄수사청을 신설하는 내용의 검찰개혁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기자회견에서 검찰개혁은 시대과제라며 법안 발의 이유를 밝혔습니다. 우선 검찰청을 폐지하고 수사권은 행정안전부에 설치되는 중수청에 넘겨집니다. 이에 따라 수사권은 중수청, 경찰국가수사본부, 공수처로 넘어갑니다. 해당 3개 기관을 총괄하는 국가수사위원회는 국무총리실 직속으로 신설됩니다. 국가수사위는 중수청과 국수본, 공수처 간 수사권 조정과 관리 감독 업무를 맡게 됩니다. 기존 검찰의 기소권은 법무부 산하 공소청으로 이동합니다. 영장 청구권을 공소청 소속 검사에게만 주면서 수사와 기소의 완전 분리를 이루겠다는 내용입니다. 우리나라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그 변화의 속도와 내용, 국민들은 잘 따라가고 있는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유익한 정보 함께 하실 수 있으니 부탁드립니다.